오늘 아침에도 커피 한잔 하셨나요? 아니면 지금도 커피 한잔 들고 계신가요? 커피는 이제 많은 사람들의 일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존재가 되었죠. 아침 출근길, 점심 식사 후, 오후 나른할 때 하루에 서너 잔은 기본이라는 분들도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커피를 너무 많이 마시면 건강에 안 좋다는 이야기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잠이 안 오거나 속이 쓰릴 수도 있다고 하죠. 그런데 최근 연구들은 전혀 다른 결과를 내놓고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커피의 효과가 더욱 긍정적이라는 내용입니다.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자유더출의 연구진은 55세 이상 노인 1160명을 대상으로 장기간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참가자들을 7년간 추적하며 커피 섭취량과 건강 상태를 관찰했는데요. 그 결과 하루에 커피를 4잔 이상 마신 그룹이 그보다 덜 마신 사람들에 비해 노쇠 위험이 60% 이상 낮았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노쇠란 단순히 나이 드는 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체력이 떨어지고 근력이 감소하며 일상생활에 혼자서 하기 어려운 상태를 말하죠. 다시 말해 신체 기능이 급격히 저하되는 노화의 한 과정을 의미합니다. 하루에 커피를 4잔에서 6잔 마신 사람들은 노쇠 증상을 보일 확률이 64%나 낮아졌습니다. 심지어 하루 6잔 이상 마신 사람들도 비슷한 수준으로 위험이 감소했습니다. 즉, 커피를 많이 마신 사람들이 나이 들어서도 상대적으로 더 건강한 상태를 유지했던 것이죠. 더 놀라운 건 이 효과가 카페인 때문만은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디카페인 커피를 마신 사람들에게서도 비슷한 건강 이점이 나타났다는 결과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연구진은 커피에 포함된 폴리페놀과 같은 항산화 물질이 몸속 염증을 줄이고 세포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준다고 보고 있습니다. 즉, 카페인이 아니라 커피 그 자체에 들어있는 다양한 생리활성 물질이 건강에 긍정적 영향을 준다는 얘기입니다. 다른 연구에서도 이와 유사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국 하버드 대학교에서 진행한 대규모 연구에서는 무려 30년간 여성 간호사 4만 7천여 명을 추적 관찰했습니다. 중년기, 즉 45세에서 60세 사이에 하루 약 3잔의 커피를 마신 여성들이 70세 이후에도 건강한 삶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건강한 삶이란 질병이 없는 것뿐 아니라 신체적 기능과 정신적 기능, 그리고 인지 능력이 잘 유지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즉, 병원 신세를 지지 않고 스스로 걸어다니며 머리도 맑게 유지되는 삶을 뜻하죠. 커피를 꾸준히 마신 여성들은 그런 건강한 노년을 보낼 확률이 더 높았다는 겁니다. 이 연구에서도 흥미로운 점은 커피 외에 다른 음료에서는 이런 효과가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차나 콜라, 에너지 음료와 같이 카페인이 들어있는 음료도 있었지만 오직 커피에서만 건강 수명 연장 효과가 관찰된 것이죠.
즉, 단순히 카페인이 아니라 커피 특유의 성분이 어떤 영향을 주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커피를 많이 마셔도 괜찮다는 뜻은 아닙니다. 카페인에 민감한 사람은 불면증, 불안, 위장장애, 심장 두근거림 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커피에 설탕이나 크림을 과도하게 넣는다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하루 3잔에서 4잔 정도의 블랙 커피가 가장 이상적이라고 권고합니다. 당이나 첨가물이 거의 없는 상태로 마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만약 디카페인 커피로 대체해도 건강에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 수 있다고 하니 카페인에 예민한 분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루 6잔 이상 마시는 경우도 일부 연구에선 효과를 보였지만 그 이상부터는 건강상의 이점이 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위장장애나 수면 문제 등 개인차에 따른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커피를 마시는 시간대도 신경 써야 합니다. 특히 오후 늦은 시간 이후 커피를 마시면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다음날 피로가 누적될 수 있습니다. 보통은 오전이나 이른 오후에 마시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커피를 건강하게 즐기기 위해선 자신의 체질과 생활 패턴에 맞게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커피를 마실 때 함께 먹는 음식도 고려해야 하죠. 과자나 케이크 같은 고당분 간식과 함께 커피를 마시면 혈당 상승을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만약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다면 공복에 커피를 마시는 습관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커피가 위산을 자극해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여러 연구 결과들을 보면 커피는 단순한 기호식품이 아니라 건강한 노화를 도울 수 있는 일종의 건강 음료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물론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진 않겠지만 적정량의 커피 섭취는 신체 기능을 유지하고 인지 기능 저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커피를 어떻게 마시느냐 그리고 얼마나 마시느냐입니다. 하루 3잔 설탕 없이 블랙 위주로 자기 몸 상태에 맞게 조절한다면 오히려 노후 건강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오늘 커피 마시기 전에 한 번쯤 떠올려 보셔도 좋겠습니다. 커피는 이제 단순한 음료를 넘어서 건강한 노년을 준비하는 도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중년 이후 꾸준히 즐기는 커피 한 잔이 앞으로의 삶을 더 활기차게 만들 수 있다는 점. 오늘 영상이 그런 생각의 전환점이 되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커피 한 잔 어떠신가요?